이것도 외우기가 아주 힘든 구절이에요. 왜? 여기에 엄청난 오늘 은혜가 부족하고 은혜를 가로막는 데 대한 성령님의 근심이 있어요. 그죠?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깨달으셨으니까 이 축복을 받아 누리셔야 돼요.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내 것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 구절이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딱 한 구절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 주시는 거라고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죠? 여러분들 자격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 자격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난 자격 없어요. 예레미야 9장을 묵상하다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지식이 뭐라 그랬죠?
예수 아는 지식.
예, 예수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위대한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복음이에요. 문제가 있을 때마다 뭐가 필요하죠? 나에게, 따라서 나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이 뭐예요? 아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 이 복음이 뭐예요? 행복한 아버지가 나에게 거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복음에 뭐가 나타난다 그랬어요? 이 복음을 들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게 돼요. 언제? 이 복음이 갈라디아 3장 5절에 복음은 그냥 듣고 믿음으로 역사하게 만들어요. 그럼 목사가 역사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앉아서 이 은혜의 복음을 들을 때 성령님께서 믿음으로 역사하게 하세요. 그게 지금 이 시간 벌어지는 일이에요. 성령님의 근심을 깨달으면요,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지금. 할렐루야. 아픈 부위에 손 한번 대보세요. 모르시는 분은 머리에 손 한번 대. 그냥 믿음으로 대세요. 나는 누가 필요해요? 따라서 나는 구세주가 필요합니다. 그 구세주는 구원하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족한데 손 대세요. 전능하신 주님, 지금 주님께서 함께 하시오니 믿음으로 이 시간 은혜를 받기 위해서 손댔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뿌리치가 뽑혀 바다에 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지럽고 모든 질병들, 심장의 질병들, 무릎의 질병들, 마디마디의 질병들, 내장의 모든 질병들, 종양의 질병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뿌리채 뽑혀 바다에 던지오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어요. 아멘. 이게 성령에 근심하지 않는 놀라운 축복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4장 16절 믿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봉독해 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죠? 모든 사람의 믿음의 조상이 누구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누구에게 속해 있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에 우리가 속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배웠어요. 성령의 근심하심이, 예수님의 근심하시고 노하심이 은혜를 가로막거나 은혜를 여러분들 잘못 판단해서 듣거나 여러분들 내가 망가질 때 근심하고 계시는 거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주시고 자격 없는 자를 주시고 여러분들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이 구세주가 필요해서 나왔을 때 주시는 거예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십자가를 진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뜻이 앞뒤 구절 사도 바울 서신서를 모르고 하는 얘기들인데 이제 모든 사람들 입에서 아주 끝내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님들이 십자가를 지고 성도님들이 자기를 부인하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은혜를 바로 알면 그게 아니라는 뜻을 누가복음 9장, 누가복음 14장, 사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자, 보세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불편한 부위에 손댔을 때 주님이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은혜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아버지는 자녀들을 치유해 주시고 부유케 하시고 도와주시고 한 번도 떠나지 않고 사랑한다는 걸 제발 좀 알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우리 육체의 아버지도 우리를 징계하며 사랑했는데 영의 아버지, 영원한 영원히 함께 살 내 아버지는 우리 육체의 아버지보다 더 사랑하세요. 아멘. 그 사랑하는 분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거저받으라고. 근데 이 은혜를 받기 원하십니까? 우리 생명의 빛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이 은혜를 그 안에 행하며 그 은혜를 매일매일 받아들입니다. 아멘. 근데 은혜를 받기 위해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컴퓨터 프로그램, 컴퓨터가 있어요. 여기에 제가 전원을 연결시키고 오픈을 하려고 그러면 삑 하면서 뭐가 탁 떠요. 컴퓨터 패스워드, 비밀번호를 열어야지 액세스, 컴퓨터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핵폭탄보다 무섭게 여러분들 주위에 감싸고 있어요. 가져가라, 가져가라, 가져가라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비밀번호를 <laughs> 알아야만 돼요. 삐삐삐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 비밀번호가 로마서 4장 16절에 있어요. 여기에 나와 있어요. 자, 보세요. 후사가 되는 이것이 뭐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거 맞습니까? 아브라함이 뭐 잘나서 얻은 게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율법이 오기 전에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했어요. 사도 바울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 되게 아브라함 그 사도 바울 되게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직분을 해가며 내가 왜요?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어요. 아멘. 사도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기 때문에 나도 죄를 놔두고 회개해요, 회개해요. 우리가 그런 신앙을 생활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의 나의 죄가 얼마나 무섭게 용서받는 걸 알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는 게 뭐예요? 내가 그것을 깨달으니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죄의 무서움을 깨달아서 죄를 짓지 않고 능력 가운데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이게 약속을 그냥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이 은혜가 따라서요. 은혜가 나에게 은혜되기 위해서는 비밀 코드를 누르세요. 나의 믿음으로 됩니다.
나의 믿음으로 됩니다.
믿음이 뭔지 아셨죠? 믿음이 뭔지 아셨죠? 믿음이 뭔가? 기록된 바 내가 믿는 거로 말하였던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거로 또한 뭐예요? 믿음이란 뭐냐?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어요. 자, 뭘 다 이루셨어요? 내 질병을 채찍에 맞음으로 저주를 가져가 버렸어요. 내 죄를 그분이 담당했어요. 내 저주, 질병, 가계의 저주, 우리 집안에 내려오는 모든 저주들, 죽음의 저주들, 심판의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그분이 담당했어요. 믿으십니까? 이게 단순히 믿는 거예요. 믿고 뭐예요? 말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건강하다. 한번 말하세요. 여러분들 말하세요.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았어요. 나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오늘 나는 행복하다. 잠언 오늘 몇 장 읽으셨어요? 오늘 15장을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게 나와 있죠? 왜 사람들이 화를 잘 내고 사람들에게 팩팩 왜 화를 잘 낸다 그래요? 왜 화를 잘 낸다 그래요? 분노를 왜 내요? 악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의로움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대답을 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면서 마음이 즐거운 사람은 항상 잔치한다 그러죠? 마음이 즐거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심령을 어떻게 해요? 심령이 기뻐하시는 게 있죠? 복음을 들으면 마음의 즐거움이 외적으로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나타나게 돼 있어요. 잠언을 읽으면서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게 돼요, 우리가. 그러면서 아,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을 또 판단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믿는 거로 뭐예요? 말하시면 돼요. 믿음이란 뭐냐? 다 이루신 거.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나라도 부족함이 없이 이루셨어요. 이거를 그냥 믿음으로 뭐 하세요? 말하세요. 아멘. 자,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거로 말하였던 것 같이 누가? 믿음의 선진들이.
여호수아가, 갈렙이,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다 말해서 가나안 땅의 유업을 가져가고, 말해서 여러분들 전쟁에 승리하고, 입으로 말해서 찬송과 감사로 말해서 승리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따라가시겠습니까? 믿음은 단순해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거 믿으시고 무엇인지 다 된 걸 말하세요. 여러분들이 뭔가 되려고 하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이미 다 된 거. 골로새서 2장 9절에 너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눈에 완전하게 보이는구나. 할렐루야. 완전하게 된 나를 주님께서 그러하시니 나도 완전하다. 주님이 건강하시니 나도 건강하다. 이거를 믿는 거로 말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은혜예요, 여러분들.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 뭐 하라고요? 아이, 패스워드. 패스워드 집어넣으셔야지 컴퓨터가 일어나죠. 은혜가 나에게 거저 주시는 게, 하나님이 은혜가 나에게 거저 주시는 게 후소가 되리라는 아브라함의 모든 복, 양떼가 많으며 은과 금이 풍성한 이 모든 은혜 받기 원하십니까? 이 은혜가 나에게 그 아브라함에게 나 것이 되기 위해서 코드가 뭐예요? 믿음이에요. 뭘 믿어요? 다 이루신 걸 믿으세요. 그리고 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나 쉽죠? 너무나 쉬우니까 <laughs> 이러고 계세요. 믿음으로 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어떻게 해요? 들으면서 교회에 와서 은혜의 말씀 들으세요. 들으세요. 성경 66권의 약속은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들으셔야 돼요. 자꾸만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믿음이 점점 생겨나요. 그냥 믿음이 그냥 생겨나요. 들으시면. 그러면 자꾸만 말하게 돼요. 누구랑? 목회자랑 같이 말하고 혼자 있을 때 말하면은 책임은 누가 지세요? 하나님이 그 은혜를 쏟아부어 주세요. 거저 주시는 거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을 얘기하는데 너무나 모르시고, 은혜를 얘기하는데 너무나 모르시고, 근데 오늘 알게 됐어요. 누구를 통해서? 성령의 근심하심이란 무엇인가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죠? 기록한 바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죠?
아멘.
자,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 하나님 믿었어요. 이 하나님은 죽은 자를 어떻게 해요?
살리시.
여러분들 죽은 세포들 살리기 원하십니까? 살아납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누려요. 아멘. 사복음서에서 문둥병자들이 열 문둥이 중에 다시 돌아왔을 때 네 믿음대로 될다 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돌아온 문둥이에 떨어졌던 손가락을 나게 만들었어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보게 하셨어요. 그죠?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여러분들 왜 질병이 있어요? 뭔가 내 세포에, 내 혈액 속에 뭔가 죽어 있어요. 그죠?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여러분들. 왜? 믿음으로 살리십니다. 어떻게? 말함으로 살리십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브라함이 누군가? 똑같아요, 우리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래 믿으세요. 십자가에 다 이루신 거 믿으십니까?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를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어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거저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저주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가 성경 룻기 공부했죠. 이방 여인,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며 하나님 백성 자격이 없으며 가난하고 과부요 거지요 아무것도 없는 이방 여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줬는데 룻이 그 은혜를 어떻게 받았느냐? 그래서 룻기 2장 2절만 오늘 보고 끝내시겠습니다. 모압 여인 룻이 우리를 얘기해요. 교회. 아멘. 나오미에게 이르되 나로 밭에 가게 하옵소서. 이삭 줍는 여인 아시죠? 거지들이 하는 일이에요. 배고파서 하루에 이삭을 주면은 요만큼 줘요. 요만큼. 그거를 갖다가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죽을 끓여 먹고 그걸 또 그 다음 새벽에부터 나가서 그 낫 한 갱이 한 갱이를 주어. 여러분 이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저도 안 해봤어요. <laughs> 자, 보세요. 룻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절망적인 상태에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으면 이스라엘 민족이 대표인 나오미 시어머니에게 아무것도 없는 여인 룻. 여러분들 무슨 나라예요? 어느 나라? 모압 여인 룻, 거지, 과부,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만 의지해서 이스라엘 따라가서 그 나오미에게 배가 고파서 굶어 죽고 그 시아버지가 다 죽은 아무것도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서 무슨 얘기를 해요? 내가 네게 은혜를 입으면, 은혜를 믿음으로 자기의 의지를 하나님께 맡겨버렸어요. 여러분들 예레미야 9장에 너희 용맹 있는 자들아 너희 힘을 의지하지 말라. 너희 지혜 있는 자들아 너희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 내가 신앙생활 했어요. 내가 이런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의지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이 누구신지 의지하라. 하나님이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하나님이 아는 지식을 가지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풀어준다 그랬어요. 아멘. 여기 누구예요? 아무것도 가지고 없는 룻이 내게 누구의 은혜를 입으면 말했어요. 누구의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주겠나이다. 하나님이 그 룻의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 있겠어요? 그 믿음을 어디다 얹혀놨어요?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 은혜 위에다가 던져버렸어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은혜가 뭐예요? 자격 없는 자에게 준 거예요. 병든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죠? 의지했어요. 은혜 안에 자기의 믿음을 줬어요. 하나님께서 룻을 누굴 만나게 했어요? 좋은 밭에 인도해서 예수 이름을 상징하는 보아스, 기업 무를 자 고아를 만나게 했어요. 그래서 과부가 결혼하게 되고 자식이 없었던 룻이 자식을 낳게 되고 거기다 예수님의 족보에 다윗의 왕의 놀라운 할머니가 되게 만드셨죠.
누가요? 누구의 은혜를 입으면 여러분들 은혜는 거저 주시는 거예요. 뭐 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제발 좀 들으세요. 아멘. 들으세요. 그리고 얘기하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믿음은 보잘것없어요. 왜 여러분들 믿음이 위대해요? 그 은혜를 의뢰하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을 은혜에다가 가져다 놓으니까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은혜가 그래 맞다 하면서 룻을 인도했던 것처럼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는 그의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이게 영어로 하나님의 아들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을 받으셨듯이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와 똑같이 받아주시고 껴안아주시는 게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거예요. 왜? 은혜의 영광을 참게 하기 위해서 거저 주시는 축복이 얼마나 커요. 이게 뭐예요? 우리에게 큰 은혜, 카리토를 받게 만드셨어요. 여러분들 노력으로, 여러분들 경험이 많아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손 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큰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받게 만드셨어요. 이제 성령의 근심이 왜 하고 계세요? 성령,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아멘 하셔야죠. 하지 마세요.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으로 갖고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말함으로 갖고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눈앞에 보게 만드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눈에 보게 하십니다. 건강을 보게 하시고 어려움을 큰 축복으로 바꾸십니다. 두려움과 좌절을 용기로 바꾸십니다. 여러분들 병을 여러분들 건강으로 바꾸십니다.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대의 사도 바울에게 허락하셨죠. 그래서 제가 그 교재 맨 마지막에다 집에 가셔서 로마서 16장 25절 마지막 절 20절까지 묵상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감추어진 은혜의 복음에 관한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고 사도 바울에게만 줬다고 그랬어요. 이게 사도 바울이 나의 복음이라기 때문에 이 강대상에서 입을 열려 은혜를 강하게 전하는 목회자들은 사도 바울의 복음을 완전히 이해하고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 끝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6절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앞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끌고 변화시켜서 삼층천으로 아라비아 광야에 3년 동안 있게 하시며 삼층천에 끌어올려서 이 복음의 비밀을 줬을 때 내가 사람으로서 몸 안에 있었는지 못 맡겼는지 모르지만은 삼층천을 구경하고 나니 거기에 엄청난 비밀의 영광을 다 본 거예요. 그러면서 기록된 게 로마서 16장 25절로부터 기록됐어요. 가장 큰 게 뭐냐? 창세전에 예비된 비밀의 계시가 복음인데 은혜의 복음을 자기에게 줬기 때문에 나의 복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얼마나 복된지 예수님이 그걸 바라보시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하시겠답니다. 그게 마태복음 13장 16절이에요. 자, 봉독하세요. 마태복음 13장 16절 시작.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사도 바울에게 주시려고 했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앞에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얘기하고 계세요. 우리의 눈은 어떻게 해요? 봄으로. 여러분들 좋은 영광 다 보시는 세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의 귀는 이 은혜의 복음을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받아 누리게 돼 있어요. 이제 좀 여러분들 오늘 성경 공부 시간이라 좀 이게 많은 헬라어도 공부하고 했지만 이해가 가시죠? 하나님께서 너무나 좋은 것을 허락해 주셨어요. 아멘. 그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마음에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땅은 다 이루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내가 예비해놨으니 다 받아 누리라고 했는데 믿음을 방해했어요. 믿음으로 화합하지 못했어요. 말하지 않았어요. 무슨 말했어요? 저주받는 말을. 내가 메뚜기 같나이다. 그죠? 메뚜기처럼 죽어나갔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능히 들어가 취하자 하면서 취했어요. 할렐루야. 그 두 십자가 사이에, 강도 사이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 그 가나안 땅에서 정탐꾼들이 뭘 메고 나왔어요? 한 포도송이, 에스골 골짜기 그 뜻이 한 포도송이라는 뜻이죠. 포도송이를 짝대기에다 메어서 끌고 나왔죠. 사람 둘이 포도송이 큰 거를 짝대기에다 메고 나왔죠. 그 포도송이가 누구를 상징해요? 예수님 포도송이에요. 겟세마네 동산서부터 포도송이를 쭉 눌렀자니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저주받은 땅, 우리의 발걸음 땅에 떨어질 때 더러운 땅, 저주받은 땅이, 병든 땅이 치유받기 시작했어요. 그게 여러분들 심령 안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 보혈의 능력, 구속의 능력, 그 사랑하는 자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여러분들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면서 믿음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2000년 전 십자가에서 나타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의로움은 예수님밖에 모르시는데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거저주신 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모든 성도님들 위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가정과 기업과 자녀들, 나라와 민족, 대통령들과 위정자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하시며 심판의 날, 그리고 어두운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팔의 선교지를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헐리우드의 전도지를 축복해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님들 어디 가서 입을 벌려 은혜를 얘기할 때 은혜를 끼치게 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지 않은 많은 분들 지금도 십자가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이 내 죄를 씻었구나. 하나님이 3일 만에 예수님을 부활시킬 때 나도 그와 함께 부활했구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 구원을 확정을 지고 인치시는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눈 감으시고 잠시만 우리 함께.